보고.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루시우 출발해봅시다.
오른쪽 틀.
붐 붐 붐. 자, 쟤네 이 층 자리 잡았네요.
후방 강화?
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생각이네.
오케이 오케이.
솔저 생치장 빠지고 윈스턴 있네요. 윈스턴 자리야.
에이, 그냥 거점 밟을게요. 거점 밟읍시다. 지들이 알아서 내려오겠지 뭐.
얘는 지금 저 걸렸어요.
자, 내려오고.
자, 저 자리한테 뒤에 자리야.
으이씨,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힐 밴 맞았네.
이럴 때 빨리 신적에 바꾼다. 파라왕.
살려줘요. 힐 밴 맞았어요.
하나 컷.
나이스.
루슈 필.
잠깐만. 튀었어.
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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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원숭이 원숭이 조련 좀 해줘요 빨리.
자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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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를게.
자, 원숭이 조련 됐고.
이 허, 거점, 허, 거점 봐봐요, 거점.
저 힐 한 번만요.
거점 가요, 거점.
루시우 한 대. 루시우 다운.
나이스.
살아있어요? 아, 이거는 저 팀이구나.
파라 우리 팀이요. 거점 갑시다.
제가 적팀으로 보였습니까?
나이스.
아나 볼게요. 아나.
아이, 깔끔하네요 아주.
라인 나왔어, 라인. 나이스. 어우, 진짜.
아, 뭐야 이거. 아, 제 화염강타 생겼겠다. 이번에 너무 많이 맞았네.
하나 컷, 잠깐만, 지키마. 시야 좀, 시야 좀.
쟤네 그 라인 화염강타 있을 거예요.
아, 나 못 맞췄다. 죄송해요.
자, 가봅시다. 아이, 또 맞았네.
라인 공조심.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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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아나, 아나, 아나.
이속, let's go. Let's move up. 자, let's go. 다시 힐. 쟤네 라인 궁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이 층에 솔저. 오른쪽 이 층 방. 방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누군지 모르겠는데 누구 자는데? 호빙됐는데?
방법 깨져요. 방법 깨져야 돼, 이거.
솔저한데. 솔저 필.
힐 들어가요, 힐 들어가요.
아, 죽어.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아, 죽었어.
먹혔다.
어우, 됐어. 이거 이거 라인 점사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막았는데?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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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이거 저 궁순 비벼지나요? 비빌게요 이거.
솔저 필, 솔저 다운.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호응 안 돼?
세 명인데 호응이 안돼. 아나라도 잡아야 되는데?
루시 빨고, 루시 빨고.
아, 저거 아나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라인 봅시다, 라인 봅시다.
라인 혼자 있다. 라인 혼자 있다.
뺄게요, 뺄게요.
라인 컷. 들어가자, 들어가자.
저 뽀일까요 우리? 뽀이자.
이거 들어갈 수 있어요. 쟤네 루시우 딸피.
루시오 다운. 나 간다.
자리야님, 저 방벽 좀 주세요.
필. 자리야 필.
오!
저희 팀 자리야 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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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희 라인 라인 케어해줘야 돼요. 쟤네 윈스턴 필.
아나 필.
윈스턴 개피. 윈스턴.
윈스턴 고.
됐어요.
아! 이런 무자비한 망치에 한 대 맞고 죽었네. 쟤네 솔저 반피요. 나노 충전 중이고.
아는 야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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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윈스턴 뛰었다, 일로. 오, 나이스. 윈스턴 뛰었다.
저 가요, 저 가요. 금방 가요, 루시우.
Thank you.
자, 루시우 부릉부릉 신나서 갑니다.
또 나와요.
솔저 한 대. 어, 저 뒤 윈스턴 뺄게요, 저.
에이. 어우. 자리야궁 빠졌고 쟤네 솔저궁 자리야궁 빠졌어요.
파란이 쿵 몇 퍼예요?
저 공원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 턴에 갑시다.
어, 나이스.
나이스.
없다.
위도님 육 인공 해줘요.
아, 이거 잔다.
육 인궁 해줄 수 있죠.
위도님 육 인공 할 수 있죠?
아, 저 뺄게요.
육 인궁 할 수 있죠.
저 뺄게요. 잠시만요.
네, 오케이.
자, 박, 제가 맥크리 할게요. 맥크리.
아니 지금 시야 있는데?
예, 아나, 아나 켜줘, 아나 켜줘.
시야 그냥 저거 쓰시는 게 낫지 않나?
야, 공 쓰시고 갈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차피.
아, 난 시야가 좋은데? 시야 있는 게 좋은데.
늦었어, 늦었어.
오케이.
솔저. 그냥 파라 공 그냥 알아서 할게요.
자, 갑시다. 슬슬.
벽찬.
저기 이 층 쪽에다가 궁 나, 박으면 될 것 같아요.
빼자요.
이 층 라인 쪽에다가. 정면 이 층 쪽에다가. Heal up!
나이스. 윈스턴 라인 먼저. 나이스 라인 라인 좀 먹죠.
Nice, nice. 자리에 궁 안 써도 될 것 같고.
솔저, 솔저.
자, 포화.
그,
어!
케어 좀요.
솔저 이 층에. 솔저 컷.
나이스.
나이스.
루시오.
루시우, 루시우 거점.
루시오. 그냥 가만히, 그냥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그냥.
야, 앞에서
다
거점 먹어,
떨고 해야죠, 오른쪽.
잡으세요. 그냥 빨리 먹어, 빨리 먹어요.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아씨, 못 밀었다, 저거.
아, 이런 망치 뭐야!
어, 이걸?
자, 우리, 우리 한번 개같이 싸워봅시다.
와,
잘했어요, 님들! 수고해!
어, 네!
아니, 님들 살려줘요! 빨리! <laughs> 루시우 살려달라고요.
뽑았는데?
아, 얘 비트 썼네.
아, 루시우 섰어.
파라, 파라, 파라 점사. 파라 점사.
뭐야, 내 뒤에 자리야 있는데, 뒤에?
아나, 아나, 아나.
실 한번 가나?
저기 자리야 딸피.
와, 미쳤는데? 저 이제 공을.
어, 쉣! 살려줘요.
그래서, 나 안 하고 되나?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일 층 조금만 시간 빼야 돼. 어, 열심히 하시네.
저기 파라 프리 딜인데? 좋은데? 나이스, 포화.
메이 나왔어요, 메이 나왔어요. 빨리 밀어요. 메이 나왔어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됐어.
안 비벼, 얘네, 게이드.
우! 우!
우리 라인 운계 멋있었다.
우! 좋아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했어.
아, 우리 라인 농계 진짜 반할 뻔했다.
못 봤어, 우리.
근데 아니, 전 가면서 했던 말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님들 잘 있어요 이러고 갔어.
<laughs>
난, 난 들었어. 님들 잘 있어요.
나, 나도, 나도 그거 듣고 반할 뻔. <laughs>
반할 뻔.
아,
정크랫, 정크랫 메이, 솔저 메이. 자, 우리 시마다 브라더스.
아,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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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일로 할게요, 제가 일로 할게요, 제가 일로 할게요.
에, 에, 에.
<laughs>
고고, 고고.
할 때, 할 때 꽂아요,
시마다 브라더스?
심하다, 고.
그러면.
시마다 브라더스?
진짜예요, 이거를?
심하다, 브라더.
어, 슈발. 이렇게 할 거다, 이거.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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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가 좀 더 낫지 않나?
아, 지, 진정해, 진정해.
그러면 어, 우리 포탑 조합?
오.
어, 어, 왜 이래.
어?
아, 왜 이래. 친구들 이러지 마.
자, 그러면은 아니?
포탑 조합이라고요?
옴닉은 승리한다? 그럼 제냐타?
시.
아, 소리야. 아, 에바야, 이거.
아니, 토르 괜찮아요. 제가 있으면은 괜찮아요.
아, 차라리 바스, 아니, 차라리 바스를 하지, 그러면.
아니, 아들 키우기 메타로 할 수 있어요. 제가 있으면은. 제냐타가 있으니까 토르비욘 포탑 때리는 거에다가 제가 부조화를 걸면은 걔는 사르르 녹아버려요. 좋아. 뭔가 분위기 좋아.
이 층 막나요?
불안불안해.
저 이 층 막나요?
네, 이 층 막아도 될 것 같아요.
이 층.
아들 키우기 메타는 이 층 막는 게 핵심이에요.
여기도 이 층인데. 아이고 뭐야.
거기는, 거기는 소수밖에 못 올라가요.
거기 설치?
여기도 이 층인데.
혹시 안 해줍니다.
아, 우리 토르비온님 저기 반대편에 계시네? 저쪽 막을까? 그거 저거 터지면은 이쪽으로 와서 해주면 되고. 자, 부조화 열심히 이빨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제가.
예.
예.
야, 포탑 다 들르겠습니다.
예. 제가 아웃사이더 빙의를 좀 할 때가 됐어요. 자, 일단 힐 붙여놓고.
뭐 나왔나?
적 솔저. 호그 라인 루시오.
저 옆으로 온다.
오케이.
리퍼 있어요, 리퍼.
리퍼요, 오케이.
네.
얘네 솔저.
리퍼 이거 사운드 잘 들어주세요.
뒤로 오는 거 볼게요. 얘네, 얘네 리퍼 돌았다.
에, 리퍼 여기다, 리퍼 여기다.
리퍼 왔다. 리퍼 왔어요. 리퍼 부조화.
힐 중, 힐 중. 리퍼 받아, 리퍼 받아.
리퍼 뒤에 돌았어요.
방벽 팔백, 방벽 팔백.
리퍼. 리퍼 아예 뒤에 돌아요.
분명 밟아야 되는데.
방벽 깨졌어요.
오케이.
리퍼 여기다.
잠깐만,
저희
리퍼
잠깐만, 방벽 없어.
내려갑시다.
완피.
아니, 안 내려가도 되겠다. 쟤네 아직 발분은 없어요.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줘, 제발.
리퍼 컷.
뒤에 리퍼 있는 것 같은데? 리퍼 컷.
이 솔저 어딨지?
네.
아.
어우, 좋아요. 반하겠어. 내려갑시다.
야, 뭐야, 이거.
아, 나, 나 혼자 내려가?
어, 뭐야. 아나 부조화.
야, 엉덩이 좀요.
아나 부조화.
미친.
잠깐만, 로드 있어. 제발 살려줘, 살려줘. 로드 있어.
로드 어디요? 로드 어디?
아, 끌렸어!
로드 where?
그거 아닌데?
Where? 로드 부조화. 로드 부조화. 저 망할 돼지.
아, 나 타, 나 피딱일인데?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저 피딱일이에요. 피딱일.
어, yes! 로드, 로드, 로드. 로드 너무 아파.
미쳤다.
로드 부조화.
아, 나 잔다. 와, 이거 떨어지는 거 잡아?
로드 부조화. 로드 컷. 아, 이런.
많이 버텼, 많이 버텼네.
원래, 원래 볼스카는
근데 저 한 볼스캔, 아니,
버립시다. 버립시다. 버립시다.
한 번에 올 것 같은데?
볼스캔은,
저 궁 얼마 없어요. 궁 칠십육.
저 궁 칠십인데?
잠시만요. 아, 잠깐만 와주세요. 그냥 빨리 가서 궁 채울게.
궁을 좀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오나 바로, 바로 오나?
자, 바로 올 것 같아요. 바로 올 것 같아요.
바로 온다, 바로 왔어요.
쟤네 바로 와요. 바로 와요. 바로 와요.
우리 툴비 겐지로 바꿨어요.
오케이.
애들 바로 궁 쓰겠다.
바로 궁 쓰겠다. 어우, 나이스.
나이스.
이거 왜, 어?
어, 이거 왜, 왜 누웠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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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어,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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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뒤에 돌아요.
리퍼요?
리퍼 뒤에 돕니다.
그 누가, 누가 잡아야 되는데?
솔저님 뒤쪽에 리퍼 있어요. 여기, 여기 아래. 어, 뭐야 저거.
누가 그랬어?
여자 아싸, 장인.
나이스.
오른쪽에 로드 들어가, 아, 나온다.
오케이.
응.
방벽 깨져요.
로드 볼 수 있어요, 저. 정면에 일단.
공원? 제냐타님 궁 몇이에요?
저 궁 팔십오요.
아, 오케이. 저 궁 다 채웠어요.
오케이. 이거 일단 제 궁 먼저 돌리고 메르시님 살, 사는 걸로 할게요.
네. 네네. 오, 뒤에, 여기 뒤에 솔저, 뒤에 솔저.
아, 솔직히 핀데, 샹.
어, 뭐야.
리퍼, 리퍼 정면, 리퍼 정면.
야, 뭐야. 잠깐만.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자, 비트 썼고 저 그냥 궁 쓸게요.
아, 뒤에, 뒤에. 아, 솔저 뒤에.
아우! 내가 살림.
나이스. 솔저 궁 빠졌고. 오케이, 딜러.
호그 부조화, 호그 딸피.
막았다, 막았다.
라인 부조화, 루시우 부조화, 루시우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우리 겐지, 우리 겐지 저기서 뭐해? 겐지 너무 불쌍하네. 피가, 피가 없어서. 저희 주, 좀만 뒤로 뺄게요.
저 잡자, 저 잡자, 저 잡자.
정리하지 말고. 정리하지 말고, 정리하지 말고. 우리 피가 없어서 정리가 안 돼.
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라면, 라면.
아, 라면 왔다고?
아, 내 거는.
어, 내 거는.
아, 진짜.
아!
진짜 먹어? 어디야, 위치 어디야?
아니, 이게 무슨 팀콜이 이래. 자기만 라면 먹고. 저 힐 밴 맞았어요.
아, 어디 살아? 빨리 나 갈게, 걸로. 아, 나 배고파, 지금.
젠야타 힐 밴.
제가 까먹었어.
정면, 정면에 로드 부조화.
기다려, 기다려.
저 궁 좀 빨리 돌릴게요, 최대한. 근데 쟤네 리퍼 왜 안 돌지? 뒤로?
나의 팩이 영 눌려서?
아, 리퍼가 뒤로 돌 때가 됐는데 안 돌아요.
리퍼.
리퍼, 리퍼 정면.
리퍼 왔어요.
리퍼 공조심, 리퍼 공조심.
어? 어? 아니, 저거 뭐지? 제 리퍼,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뭐야, 쟤.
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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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봐.
리퍼 점사 해줘요. 리퍼 컷.
뭐야, 이 새끼 아까부터.
아, 뭐야, 얘.
어이, 뭐야 이거?
피. 라인도 반피.
아, 이거 돌진이 나한테 온 게 아닐 텐데 분명히. 저희 자리야 궁도 있고. 저희 라인 케어 좀 해주세요, 라인.
아, 네, 네.
아, 라인 죽었구나.
라인 반피, 개피.
나이스.
루시우 개피.
모두 발사. 자, 여기까지만. 궁 여기까지만. 오케이, 나이스.
아 그냥 질풍참 쓰지. 어차피 다 딸피했는데. 아깝다.
아, 너무 힘든데, 이거.
오.
저 젠야타 궁 팔십일이요.
아 저 금방도 차야. 빨리 채울게.
오케이, 오케이.
파라를 절대 안 뽑네.
쟤네 왜 안 뽑지?
저의 에임에 놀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리퍼는 왜 하는 거야?
지금 이상해서 리퍼가 옆에 돌려 돌지도 않고 아무것도 적극적으로 안 하는데 되게.
아니 탱커를 물으라고 하- 쓰는 것 같은데 그것도 안 되잖아. 왜 하는 거야?
네.
솔직히 말해서 탱커들 불러.
네, 결론적으로 리퍼가 이상해요 되게.
어, 리퍼 있다, 씨발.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솔저, 솔저.
뭐야, 어디야?
오, 어, 와우, 씨.
새끼.
깜짝이야. 자,
아, 놓쳤어.
아 빨리 뛰실 거야. 아깝다.
웽, 웽.
아, 맞다.
나이스. 뒤에 라인 있어. 라인 라인. 일 대일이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나 죽는다.
자리야, 자리야.
루시우 개피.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라인.
비벼볼게요.
아나, 아나 봐야 되는데.
최대한 비빌게요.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아나 멀리서.
아우, 쉣. 라인 뽕 받았네.
아리아 개피인데, 아. 에, 존나 무서워, 이 새끼 뭐야.
치사하게. 아니, 라인 나랑 일 대일 하고 있었는데 뽕 받았네. 치사한 놈이.
와, 깜짝 놀랐네, 씨.
비비는 중, 비비는 중, 비비는 중.
오케이.
계속 비비는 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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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뭐야.
나이스, 나이스. 저 아나 들고 갈게요, 다시. 아니, 아나. 아이씨, 진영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아 겁나 아프다.
솔저 개피.
안 보여요. 겐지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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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Thank you. 오케이. 자, 우리 칼 나왔대요.
얼마 없어요. 저 궁 얼마 없어요. 아, 여기 아나.
저희 그 라인 없어가지고 방벽 싸움 안 되거든요. 천천히 해야 돼요.
솔저.
자, 힐 밴. 아싸. 라인 힐 밴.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라인, 라인, 라인 잡자, 라인 잡자.
자리야 너무 빨갛다, 자리야 너무 빨갛다.
리퍼 잡자 리퍼 리퍼 리퍼.
자리야 빨개. 아이고. 자리야 에너지 풀인데 저거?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이속 주는 중, 이속 주는 중.
자리야 잘, 자리야 잘라야 돼, 자리야.
자리야 먼저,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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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야 돼.
아, 자리야 완피인데.
뺍시다, 뺍시다. 저거 정리 안 될 것 같아요.
라인 달려와요, 라인 달려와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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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아, 이거 자리야가 너무 에너지가 높네.
이번에 그 뭐야 라, 자리야 궁 타이밍에 저희 자리 저쪽 적자리야 무조건 잡아야 돼요. 에너지가 너무 높아서. 나이스.
라인?
막아봅시다. 라인 이거 라인 재우고 일단. 어 yes! 아무나 뽕 줬어야 되는데 뽕을 못 줬네.
어, 자리야 개빨개.
자리야 너무 빨개.
뻐겨봐요, 뻐겨봐요.
아무거나 들고 와봐요. 아무거나. 빨리 come on baby.
비비는 중, 비비는 중, 비비는 중, 비비는 중,
난, 난 더 이상 안 돼. 난 더 이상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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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비는 중.
자 들어오시고.
많이 비벼서.
비비는 중, 비비는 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비비는 중.
아 잠깐만!
아, 미친.
슈퍼 개구리 줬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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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것도 쎄, 이것도 쎄, 이것도 쎄.
슈퍼 개구리 때문에
아, 루시우 감사합니다.
자리야 완피, 자리야 완피.
지금 이렇게 힐이 들어가는 이런 기적에 지금 막 어? 소리방벽 딱 채웠잖아요?
아, 루시우로 공을 주네.
슈퍼 개구리 때문에.
영광인데.
어 이거 아주 좋아. 아주 아주 좋은 상태죠 지금. 자 여기서 지금 이제 웨이브가 지금 두 번 정도 더, 있, 더 있거든요.
잡아요, 잡아. 리퍼 내가 볼 테니까. 리퍼 왼쪽 방.
이게 지금 싸움이 좀 길어졌기 때문에
어디, 어디 있어?
왔어요, 루시우.
웨이브 두 번 정도 이거까지 막으면은 이제 이기는 겁니다.
아, 하나님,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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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자 두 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단은 시간은 저희가 많기 때문에 그건 좀 유리해요. 어 용거 뭐야?
어?
어?
뭐야?
아, 라면 먹다 그랬지 너.
어, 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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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라면 먹다가 라면 먹다가 Q 눌렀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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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친구 어디?
<laughs>
아, 친구 어디, 아, 어디 살아?
쟤네 저기 저기 자리야 궁 없어요.
방벽 깨버려요, 방벽 깨버려.
방벽 깨버려요 그냥.
라인 바피, 라인 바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정면에
여기 지금 리퍼 계속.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리퍼 지금 소리 안 들려요? 리퍼 오른쪽 들어갔다.
리퍼 돌았어, 리퍼 돌았어.
리퍼 오른쪽 갔어요.
뒤에 왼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들어갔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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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리퍼.
오른쪽 리퍼.
저 리퍼랑 리퍼 여기 리퍼.
라인 라인 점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리퍼 내가 볼게.
아나 방해.
저희 전술 조준경 있고.
아, 나 뒤졌어. <laughs>
와 이거 미치겠네.
너무 아픈데?
비벼볼게. 솔저 공 빠짐 비빌게. 솔저 공 빠짐 비빌게.
와 솔저 궁 빠졌고. 이거 비빌 거 있나?
아니야, 아니야, 가요, 가요, 가, 가, 가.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다니까.
나 지금 구 필이에요. 저 필인데?
오케이 오케이. 쟤네 비트 빠졌고. 쟤네 리퍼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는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아프다.
근데 쟤네 추가 시간이니까 저희 이거 밀려도.
좀만 뻐겨, 좀만. 저 궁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비비는 중 괜찮아, 괜찮아. 다 비볐다, 다 비볐다.
한번 끝내자, 한 번만 끝내자.
자리야 완피. 아, 뒤졌어, 짱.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어, 리퍼 여기 찐다.
와 여기서 리퍼 궁이 터지네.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비비는 중, 비비는 중.
비비는 중 비비는 중.
리퍼 나 찐다. 아, 괜찮아. 아, 씨발. 아, 갈렸다.
자 저희 루시우 다운.
그냥 버텼어요, 저.
한 번 한 번 오케이 됐어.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우리 겐지궁 있어.
우리 겐지궁 있어요.
뻐기자.
걱정마, 내가 피했어.
나이스.
쟤네 비트 없거든요?
아, 조졌다.
아, 이걸?
라인 개피인데.
아 이거 뭐야.
아, 라인 개피인데.
아 리퍼한테 머리통 두 대 맞고
안 돼.
아.
지금 겐지가 죽어버린 상황.
아, 이거 겐지 친구가 캐리했다.
아,
아 이거 겐지 친구 캐리다.
더블 했어.
와, 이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되냐. 자, 어쨌든 삼 분 십삼 초니까 이거 한 번만 밀면 끝나거든요.
아, 무서운 거 싫어. 아, 아 실화야 이거?
자, 가자. 한 번만 밀면 끝납니다.
아, 뭐야.
돌진 좋아, 돌진 좋아, 돌진 좋아.
돌진조합 갑시다. 돌진조합. 여기에 트레. 트레 돼요?
트레로슈, 트레로슈.
코튼캔디님?
제가요?
루시우 하실래요? 트레 하실래요?
아, 트레, 아, 루시아 계속.
겐지도 양보 가능합니다.
오케이.
아, 아, 위도우 하고 싶은데.
자, 갑시다. 위도우 그래, let's go. 위도우 let's go.
아, 노노노노노.
위도우 let's go let's go.
아유,
음, 음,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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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차피 돌진 조합이라서, 아니 근데 돌진 조합이라서 위도우가 딜 할 수 있는 여건이 충분히 나와요 이게.
어차피, 어차피 돌진 조합, 어차피 돌진 조합인데. 아닙니다. 저는 마스터의 말을 듣겠습니다.
응.
아직 못 갔으니.
난 위도우, 위도우가 나올 것 같은데?
우리 마스터 지금 자리야밖에 없어요. 빨리 자리야님 명령해주세요.
빨리 얘기해봐요.
응? 어?
빨리 자리야님, 마, 자리야님만 마스터야.
빨리 해봐요.
빨리 어서.
빨리 얘기해봐요.
여기까지.
아, 뭐, 뭐, 뭘 해줘.
빨리 자리야님.
아, 오케이. 자, 뭘, 뭘 해 좀 딱 이렇게 알아서 하래요. 자, 그러면은 루시우님이
아,
그러면 일로, 일로 모여봐요. 일로 모여봐요. 회의하자, 회의하자. 일로 와봐요.
루시우 위도우 해요.
회의실, 회의실 여기 있어. 회의실 여기 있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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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어디?
아, 그냥 트레 해요. 돌진 좀 해서 안 되면 위도우를 해서 한 명씩 자르면서 들어가자.
어,
자, 그러면 솜브라 갑니다.
저희 삼 분이나 했어요. 저희 삼 분이나 했어요. 한 번만 더 이겨요.
아, 솜브라, 오케이, 솜브라 좋다. 방벽 아예 없어버려, 그러면.
솜브라로 해킹할게요. 최대한 이것도
좀 이따 이속 킬게요.
뭐 있는데?
빨리 빨리 돌릴 수 있으니까 공.
라인 화면다, 화면다, 화면다.
어, 라인 있네?
나이스.
솔져, 적 솔져.
난 있어, 이거. 그냥 방벽 아예 없애줘, 이거.
킬 한번 갈게요.
일단 라인 갈게요.
킬 한번 갈게요.
라인 천천히. 해킹 해킹 해킹.
인스턴 힐 갈게요. 갑니다, 갑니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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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해킹이거든요.
아, 일 받았어, 일 받았어, 일 받았어, 일 받았어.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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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라인 힐 밴.
아니, 난 벌써?
천천히.
아, 디바가 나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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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디바 해킹
아나, 아나 힐 밴 빠지고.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디바 컷. 디바 로보 컷이요.
메카 커졌어.
야, 라인 잡자, 이거.
루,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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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라인 딸피 라인 컷 라인 컷.
저 이제 그럼 겐지한테 왔어요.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오늘 실벤. 오, 솔저, 솔저 왔어요.
어우, 힐 밴 되게 매섭게 들어갔네.
솔저 뛰어왔다. 솔저 빼고 왔어요.
오케이.
죽었어요. 우리 아나 케어 해주는 식으로.
솜브라 컷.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밀었다 밀었다.
아나, 저희 아나, 저희 아나.
천천히 천천히.
자리 개피, 자리 개피. 아, 이렇게 힐 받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망 민 것 같은데?
솔져 보는 중. 솔져 개피 컷.
나이스.
나이스.
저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저희 아나 죽는다. 저희 아나 죽어요.
루시오, 루시오 반피, 루시오 반피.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자리야 컷.
나 앞에 가서 지랄하고 있게요.
오케이, 이득이야, 이득이야.
오케이. 라인 못 들어와요? 라인 해킹 못 버팀.
아니, 족밥 새끼.
나 하나씩 온다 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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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어서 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점사 점사 점사해요 그냥.
앞에 오는 거 못 비워서.
아나컷, 아나컷.
오케이 끝.
뭐합니까?
자, 갑니다. 해킹하러 갈게요. 애들 못 오게. 컷.
나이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수고요.
이겼어, 이거.
와우! 해킹.
수고.
더블 해킹.
뭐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좋아! 이렇게 솜브라 첫 판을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싸.
야, 좋아. 마음에 들었어. 자, 점수는 몇 점 오를까? 근데 점수가 지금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자, 삼천삼백사십칠.
어, 한 판 이기면 마스터, 다시 마스터 복귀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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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싫어. 마스터 복귀 못해요. 저자.
아.
아, 충분히 가야죠.
몇 점이냐?
못 가.
와, 사십 점 올랐네 그래도.
인정, 인정함.
와, 많이 올랐네. 사십 점 올랐어. 자, 어찌됐든 간에 유튜버 핑퐁이었고, 자, 이렇게 솜브라 첫 판을 신고하게 됐습니다.
어, 봤죠? 안 봐. 한 거 없음 잘 보셈. 이게 블리자드 이게 버그 있는 듯.
자, 저는 핑퐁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맞죠? 한 거 없음.
어? 어? 어?